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!
가보겠습니다.
일로 와. 야, 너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
왜 저를 버리고 가십니까?
야, 일로 와. 잠깐만, 저기 안 도망가게. 저기 그대. 아, 또 오랜만에 이렇게 열심히 가니까 오랜만이네. 야.
관아다 관아.
와. 포졸! 사또 어디 계시는가? 어디 가시었소?
아유 나으리!
저희 억울합니다, 나으리.
억울해? 억울해? 야, 억울하면 우리가 억울하지. 니네가 왜 억울한데? 내 말을 한번 들어봐 주시오. 자, 먹고 튀었어.
변론해 되겠습니까? 아, 하십시오.
앉아.
예.
와, 세다.
저는 오늘 이 불쌍한 거지에게 잘 붙었네. 딱한 처지를 봐주시옵소서.
상님이 돈 많았어. 성님! 나 여기 있고 거기 성님 있다!
동생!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다.
형! 나도 있다 여기!
말이 많다. 자, 간다요.
야, 미안. 야, 잠깐만. 잠깐 내가 너무 늦게 외쳤다. 야, 나 잠깐 외쳐야 돼. 잠깐 다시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 하자. 괜찮지, 괜찮지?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야, 내가 잠깐 너무 늦게 외쳤어. 여러분, 자, 슬레이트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착하게 살자.
잠깐! 포졸 나으리, 내가 너무 열받아서 그러는데 내가 직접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사옵니까?
확실한 거지?
내가 못 참겠어서 그러겠어. 내가 지금. 내가 못 참겠어. 얘는 곤장 가지고 한대. 근데 너 혹시 작년에 거지를 기억하느냐?
Nuclear launch detected.
넌 있다. 엄마 센스 있다. 비가 오나? 빨리 나가고 싶니?
그래, 이거 위험합니다 진짜.
준비되었느냐? 거지야.
성님!
삐꾸삐꾸삐꾸삐꾸삐꾸삐꾸. 하나, 둘. 그래, 네 죄는 네가 알렸다.
예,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먹튀 안 하고 꼭 안 잡히겠어요. 꼭 돈 내고 가겠습니다. 예.
자, 하나, 둘.
됐잖아요.
야,
사장님.
근데 왜 머리가 돌아갔어?
나 안 해, 일. 야, 나 민속촌 때려칠 거야, 진짜. 씨.
와.
야, 얼만데, 그.
아, 30 안 내고 갔다고. 사람 죽일란다. 야, 미안하다. 이거 진짜 심했다.
중매, 작년 여름에 기억이 나는 거야. 그때.
진짜 바꾸는 거야. 절대 오지 마, 저기로. 절대 오지 마. 계속 수박서리 해.
예.
진짜로.
우리 왜 울어, 왜?
야, 시골조가 나쁜 놈 됐다.
야, 아니, 누가 울었지?
시골조가 나쁜 놈 됐다.
다 갚았네. 드디어 다 갚았네.
미안하네. 이제서 내가 그대의 빚을 갚네. 미안하네.
박수!
의원 댁 좀 갔다 오겠네.
저한테 할 말 없습니까, 성님?
어?
저한테 할 말 없습니까?
아, 뭐라고 할 말? 야, 형이 안으로 쏠게. 가자. 아니야, 아니. 정식으로 이번에 쏠게. 가자. 아, 우리 이미 밥 먹었나?
사장님. 아니.
잠깐만. 중매, 나중에 또 한번 찾아뵙겠네.
예, 꼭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이거, 예.
들어가시지요.
역시 선.
오늘도 저희 아만다 주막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별거 아니네. 아, 수고하시게.
나 진짜 나 열심히 할게요. 야, 쓰레기!
가던 길 가던 길.
야, 뚝배기! 봤어?
어? 봤어. 딱 맞았어.
뚝배기 또 깼어요? 또 깼어, 또 깼어.
아유, 짜릿해요 아주.
근데 저기 기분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게.
얼마나 아시죠? 너무 짜릿하고요. 새 삶을 살고 있잖아요 이제.
너도 이제 새 삶을 찾고 찾아가지고 애가 인물이 좋아졌어.
새 삶을 찾았어요 이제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번창하세요.